무엇을 잘하는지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도, 꿈을 찾는 것조차 막막한 아이들에게 씽클은 묻습니다. 스스로를 깊이 분석해 본 적 있나요? 내 생각이 빛나는 순간. 씽클. 씽클은 나를 정확히 진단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두 개의 축, 인지 스타일과 관계 스타일로 내 안의 성향을 정밀하게 분석하고 에이아이는 나의 응답과 행동을 바탕으로 프로필을 끊임없이 진화시켜 나갑니다. 스물다섯 가지 조합과 성격, 강점, 흥미, 가치관까지 스스로를 정확히 이해한 그 순간 비로소 나에게 맞는 학습이 시작됩니다. 나를 알게 된 지금, 이제는 시작해볼 시간입니다. 무엇이 나와 맞는지, 어디서부터 성장할 수 있을지 씽클은 나사 인턴십, 공모전, 예술활동 등 칠백 개 이상의 실제 프로그램을 에이아이가 나의 성향과 흥미에 따라 추천해줍니다. 설정한 목표는 대시보드에서 확인할 수 있고 내가 달라질수록 분석도 함께 진화하죠. 기회를 연결하고 성장을 설계하는 것. 그게 바로 씽클입니다. 씽클은 한 번의 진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나의 행동과 흥미, 목표의 변화까지 끊임없이 감지하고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이어갑니다. AI 기반의 성격 분석은 학습 스타일과 감정까지 함께 살펴보고 맞춤형 조언을 건네죠. 프로젝트, 클럽 활동, 포트폴리오까지 내가 움직이는 만큼 씽클도 함께 성장합니다. 무엇을 잘하는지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도 모르던 나에게 씽클은 딱 맞는 코칭이 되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어떤 방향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지 조금씩 선명해지고 있는 지금. 내 생각이 빛나는 순간, 씽클이 함께합니다. 씽클.